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선 제가 감사한 것은 참 정말로 이 성교육하고 또 어린 세대의 미래 세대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오늘 이 행사를 보시면 정말 이게 정말 귀중한 빛이구나 이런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오늘 저희들이 뭐 한 시간여에 대해서 이렇게 강의를 하고 발표를 하게 되지만 그동안 우리 에이랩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그게 준비해오고 연구해오고 오늘 이 시간을 위해서 많이 준비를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하는 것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노력하는 거에 따라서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몸담고 있는 지역사회나 또 학교나 이런 데서 귀하게 쓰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준비를 하다가 보니까 서로 조금 중복되는 부분이 있어서 스킵하면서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저는 조금 의료적인 입장에서 오늘 좀 이 주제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미디어 때문에 생긴 이 현실적인, 아까 우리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이 지금 이 제일 성교육의 핵심에 있는 나쁜 조항이 뭐냐면 성애화입니다. 성애화. 그 중에서 특히 조기 성애화라는 거죠. 조기 성애화라는 것이 단순히 일시적인 감정 변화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린 나이에부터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그 성가치관 왜곡과 조기 성애화에 오늘날 우리가 접하고 있는 미디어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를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려볼까요? 오늘날 우리 성교육의 문제점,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조금 다른 각도인데요. 어린 세대에게 이런 조기 성교화 교육이 무차별적으로 지금 되어지고 있다. 그리고 이것이 큰 다른 축이 하나 있어요. 이것이 바로 음란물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음란물이라는 표현보다 음란물이라는 표현보다 저는 조금 강하게 포르노란 단어를 좀 쓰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포르노도 아이들이 완전히 그냥 방치되어 있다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알고는 있지만 정확하게 잘 설명되어지지 못하는 부분이 상업적 광고나 이런 데서 행해지는, 교묘히 행해지고 있는 성애화입니다. 광고, 영화, 드라마, 우리가 찾지 못할 곳이 없을 정도로 광범위하게 이런 교묘하게 있는 상업적 성애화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한술 더 떠가지고 공교육에서 합법적으로 국가적으로 이런 성애화 교육이 시작된다. 특히 점점 점점 그 나이가 어려지고 있다는 게 문제고요. 문제는 부모들이 이것들이 좀 나쁘다는 걸 뭔가 아닌데 하면서도 정확하게 뭔가를 잘 몰라요. 그리고 이 조기 성애화의 핵심에는요, 반성경적 메시지가 반드시 들어 있습니다. 이걸 무시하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이 성애화란 뭐냐? 우리 핵심 그 정의를 내려보자면 어떤 사물이나 인간이 그 고유의 특징이나 가치적인 특징을 성적인 것으로 만들거나 성적인 것으로 인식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애화는 단순히 자기의 성적 정체성을 확인하는 그 정도 선이 아니고 그 안에 젠더 이데올로기, 동성애, 온갖 반성적 요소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고요. 더구나 이 조기 성애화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은 어린 나이에 청소년, 미래 세대에게 행해진다는 거죠. 이것은 반드시 긍정적인 효과보다는 부정적인 효과가 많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대부분 보면은 의학적 또는 여러 가지 정신학, 의학적 그런 근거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성애화를 자꾸 이 공교육에서는요, 이를 제도권 하에 자꾸 넣으려고 그래요. 이것이 지금 우리가 가장 경계하고 지금 우리가 이런 세미나를 하고 있는 그런 목적이 아닌가 합니다. 그리고 공교육에서 만약 하게 되면은 이런 조기 성애화는 반드시 나쁜 특정 이념에 편향된 그런 왜곡된 정체성을 불어넣게 됩니다. 이거 우리가 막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 개인의 인성이나 발달 과정에도 분명히 문제가 생기고요. 오늘 제가 후반부에 말씀드릴 이 조기 성애화는 진짜로 위험한 것은 음란물 중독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중독이라 하는 것은 단순하게 일시적인 변화가 아니라고 그랬죠. 뇌 변화를 반드시 동반합니다. 이 조기 성애화를 통해서 이런 것이 진행하게 되면 이미 그 뇌 변화를 일으켜서 다른 약물 중독이나 다른 행동 중독과 똑같이 중독으로 넘어간다는 거죠. 특히 여기 이제 기업 소아 성애는요, 아까 상업적 성애하고 이제 그 얘기인데요. 옛날에는 그냥 성인을 대상으로 했다면 요즘은 기업들이 아주 나빠요. 미래의 그런 자기네들 고객층을 만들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미래의 고객층이 될 그런 소아나 그런 이제 그런 청소년들을 통해서 자꾸 그런 성애화를 불어넣는 거죠. 그래서 돈벌이에 이용되는 것이죠, 아이들이. 그런데 문제는 많은 부모들이 이런 내 아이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이제 믿는 가정일수록 더 하고요. 미국 정신의학회에서 이거 연구를 우리 복음 의료보건협회 세미나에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이 어린 소녀들을 향해서 이런 성애화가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진짜로 길게 생각할 때는 사회 전반적인 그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고, 짧게는 개인적으로 예를 들면 그 왜곡된 성적 이미지를 가지고 보여줌으로써 아, 나는 저 사람들처럼 되지 못하니까 나는 좀 모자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자기 성취도도 떨어지고 심지어는 우울증이나 심지어는 자살까지도 하게 되는 그렇게 됩니다. 자, 이 쿨리지 이펙트를 여러분들 들어보신 분도 있고 안 들어보신 분도 있는데, 쿨리지는요, 미국 30대 대통령 이름입니다. 이 30대 대통령 부부가 농장을 방문했을 때 그 농장 주인이 쿨리지 부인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하루 종일 암컷과 교미를 하는 수컷 수탉을 자랑스럽게 보여줍니다. 그랬더니 그 부인이 그 얘기를 자기 남편인 쿨리지에게 좀 말해주시오 그랬는데, 그 농장 주인이 쿨리지 대통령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 농장주한테 묻습니다. 그 수탉이 매번 똑같은 암탉이랑만 교미를 하던가요? 그랬더니 아니요. 그러면은 그것을 내 아내에게 꼭 전해주시오 그랬습니다. 이 그래프는 뭐냐면요, 밑에 축은 이 실험 결과를 나타낸 건데, 밑에 축은 같은 포르노 영상을 보여준 횟수입니다. 세로축은요, 실제로 그 실험에 참가한 사람의 페니스 발기 그리고 주관적으로 느끼는 성적 흥분 상태를 점수로 나타내는 건데, 밑에 보시면은 한 16, 18 같은 동영상을 포르노를 똑같이 보여줬을 때는 점점 점점 그 성적 흥분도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여기 18번째에 다른 테마를 보여줬더니, 다른 영화를 보여줬더니, 다른 포르노를 보여줬더니 갑자기 성적 흥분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 우리 뇌에서 어떤 보상 심리를, 보상 체계를 통한 쾌락 중추가 발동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은 희한하게 이 쾌락 중추를 자꾸 맛보고 싶어요. 자꾸 이 과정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적 새로움, 모든 성적 새로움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꾸준하게 똑같은 행동을 유발할 수 있는가, 그것을 나타내는 말이 쿨리지 이펙트인데, 이 포르노, 즉 음란물도요, 바로 이것을 똑같이 적용시킬 수 있는 아주 무서운 그거죠. 과도한 포르노를 사용함으로써 틀림없이 중독으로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포르노를 연구한 많은 연구에서 결론적으로 내린 것은 뭐냐면, 다른 알코올이나 행동 그런 중독과 마찬가지로 3C 똑같은 결과를 나타내더라는 거죠. 갈망하게 되고요. 조절이 안 돼요, 자기 스스로. 그 다음에 결국 장기적으로는 부정적인 결과를 나타내는, 그렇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 포르노는 맨 밑에 보신 것처럼 정상적인, 초정상적인 자극이 가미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초정상적인 자극은 뭐냐면 어떤 자극을요, 실제로 실제보다도 훨씬 더 흥미롭고 자기한테 매력적으로 느끼도록 이렇게 자극이 되어지는 그런 거죠. 우리 햄버거 이런 거죠. 사실은 몸에 안 좋은데 장장 맛있으니까 자꾸 자꾸 몸에 나쁜지도 모르고 자꾸 먹는 거죠. 그런 것과 똑같이 오늘날 이런 것들이 옛날부터 있어 왔는데 요즘 인터넷 시대 때 이런 많은 인터넷 동영상들은 옛날에 저희들 학생 때 보는 그런 플레이보이 책으로 돼 있는 거랑 다르다는 거죠. 오늘날 책을 포르노, 플레이보이지를 보고 흥분하는 사람들 없습니다. 오늘날 왜 포르노가 이렇게 사람을 가만두지 않는가라는 걸 보면 이 도파민이라는 뇌의 뇌신경물질 호르몬 때문에 그래요. 옛날에는 그냥 이런 것들을 그냥 심리적인 상태로 생각했는데 지금은 도파민이라는 것이 이 중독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구나. 이 포르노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특히 더 밑에 쓰는 스트레스 호르몬, 다른 신경전달 물질도 같이 다른 때보다 훨씬 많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거 왜 그러냐면은 오늘날 이 음란물 포르노는요, 아주 놀랍고 충격적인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못 보셨겠지만 저는 봤습니다. 근데 <laughs> 그리고 이 자신의 기대를 벗어나요. 와, 이런 것까지. 아니 세상에. 여러분들 들어는 보셨죠? 수간, 동물하고 하는 거. 그거는 아주 일부분이에요. 그런 유사한 것들이 너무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 다음에 자기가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이거 흥미롭긴 한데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달라. 이런 식으로 자꾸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즐거우면서도. 그러면서 왜 그러냐 하면 이 오늘날 인터넷을 통한 온라인으로요, 얘들이요, 끊임없이 이런 새로움이 공급이 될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히 비현실적이에요. 그렇지만 흥미로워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런 걸 보는 것은 뭐냐? 아이들은 학습하는 무조건 스펀지처럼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나쁜 동영상이나 비디오가요, 아이들한테 엄청난 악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인터넷 포르노가 훨씬 더 위험한 이유가 뭐냐? 이게 손가락 하나면 다 돼요. 책상 앞에 앉아가지고 얼마든지 자기 원하는 시간만큼. 네. 그래가지고요, 이런 튜브 사이트들은 정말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춘기에는 이렇게 도파민에 민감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더 취약할 수밖에 없죠, 중독에. 앞으로 이 상태를 넘어서 앞으로는 어떻게 변해가게 되냐면, 포르노 종류가 많은 거는 당연하고요. 가상현실, 캠투캠, 심지어는 이 포르노로 동기화된 로봇이나 섹스토이들까지도 이렇게 제공이 계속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뇌 MRI를 가지고 연구를 해보니까 다른 중독을 가진 그런 질환들이나 이 포르노 중독이나 똑같은 동일한 현상을 보이더라는 거죠. 이것이 제일 왼쪽에 있는 게 어린 나이, 이제 사춘기 되기 전에 뇌의 신경세포를 노식화한 건데요. 청소년 초기에는 이렇게 모든 정보를 가지고 뇌 신경세포들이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다가 나중에 자기가 원하는 것만 빼고 저렇게 사라져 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청소년이 중독에도 훨씬 취약하다. 이거 하고요. 모든 질병이 그렇듯이 치료보다 예방입니다. 예방 아시겠죠? 그 기준은 반드시 하나님의 보편적 진리가 되어 있는 성경적 기준이 돼야 된다. 누가 예방하고 해야 되냐? 전부 다 합니다. 법률가, 의료인, 목회자, 학부모 전부 자기네 위치에서 자기 할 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사람이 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다 같이 합해서 우리 아이들을, 미래 세대를 건강하게 키우는 저희 부모 그리고 저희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